짧고 굵게 하나의 가사만 알아볼 텐데요. 바로 널 갖고 놀아입니다. 굉장히 도발적이고 가사가 좀 음란해요. 예, 이 가사 누가 썼나 몰라. 예.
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음란하다뇨.
<laughs> 날 갖고 노는 것 같아!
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
라는 말로도 자주 쓰이는데 여기서 말하는 갖고 놀아의 기준이 뭘까요?
아, 이 노래 네.
나는 진짜 이렇게 가사를 이런 잔잔한 음악에 가사만 들었는데 이렇게 사람이 흥분되고 심장이 쿵쾅거리긴 처음이네요.
네.
그렇죠. 이렇게 잔잔한 반주에 서정적으로 읽었는데도 그렇습니다.
예, 예, 너무 음란하네. 예, 예.
아, 무슨 말씀이에요?
<laughs> 예, 예.
음란하다뇨. 이 변태들.
정말. <laughs> 저희가 아무리 변태여도 원작자만 할까요?
갖고 놀아의 기준.
<laughs> 이걸 얼마나 생각하면서 썼을 거야.
그렇죠.
널 갖고 놀아 이러면서.
난 지치지 않아. <laughs> 이예리님. 아, 왜 박수 그만 쳐. 박수 그만 쳐요. 박수 그만 쳐요.
점점 솔직하게 하는구나 방송을 이제. 예.
예, 이예리님이 Stop it, play 하셨습니다.
네.
플레이.
네.
아.
1, 2, 3.
<laughs> 뭐요, 그게.
<laughs> 이거 하잖아. 1, 2, 3.
음매요?
<laughs> 그거 좋아하잖아 그거.
음매? 예. 어쨌든.
예.
자,
이정현 씨도 이 노래 원래 이렇게 야했냐고.
가사가 좀 뭐랄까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예, 어떻게 보면.
있을 수도 있다뇨.
예.
있죠. 네.
<laughs> 예.
있어요.
아, 노렸습니다.
있어요.
그래요. 노렸어요. 좀 노렸습니다.
그래, 그렇게 말해 그냥 차라리.
예, 노렸어요.
그래.
뭐 벌써 네 번이나 1위 했는데 이제 와서 뭐 이제 야하다고 이제 투표 안 해야지 이러겠어?
시원하고 좋네. 네. 네. <laughs>
어쨌든.
이 화상아, 내가 저 화상을 낳고 미역국을 먹었다니. 아이고 혈압이야.
아, 깜짝이야.
예, 죄송합니다.
목소리 뭐예요?
아, 이 심야에 너무 죄송합니다.
아니, 아, 무슨 그 도라에몽 아니에요?
놀라신 분들 계시다면. <laughs>
친구야!
맞네?
친구야! 도라에몽 아니에요?
저는 약간 그 미수다 그분 따라한 거거든요. 예.
우리 남편이 <laughs> 그분 최지원님이 앵그리맘이다.
봐, 비슷하지? 두개 다 비슷하지? 아,
화가 난다.
네. 이수영 씨가 영배찍은 왜 항상 역할이 그 꼴이에요?
저희
아,
하셨습니다.
작가님이 아파요.
영배 씨 목 괜찮나요? 그래서 다음 내년에 여러분 나오겠어요?
네.
목 상해서?
역할 중간쯤 하다가 지금 이거 한 중간쯤 하다 생각났는데 제 내일 녹음이 있어요.
네. 아,
<laughs> 내일 노래 불러야
아.
조심해야 돼, 조심해야 돼.
되는데 성대 또 너무 긁었네.
성대 아껴야 되는데.
예.
그래요. 이게 너무 전 깜짝 놀랐어요.
예.
시작부터 거의 뭐 반가성으로
김종현.
깜짝 놀랐네요. <laughs> 자, 오늘 경계를 나눠볼 어떤 연예인 좋아하셔서 막 이렇게 팬으로 SES 세 분이잖아요.
SES.
누구 가장 좋아하셨어요?
저는 굉장히 <laughs> 지조없게 맨 처음에 바다 I'm Your Girl 때 진짜 정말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.
네, 바다씨. 목소리 너무 좋아서.
아, 정말 너무 예쁘고 너무 노래 잘하시고.
네네네.
그리고 그 Oh My Love 때 바로 흔들렸어요.
누구요?
유진.
유진에게.
아.
유진 씨에게
그리고 2집 나왔을 때 또 슈.
다 좋아하셨네요.
다 좋아했어요.
뭐 세 분 다 너무 매력적이어서.
SES는 사랑이었어요.
그럼 핑클은요?
예. 그 다음에 이제 이효리.
이효리.
<laughs> 세 분 싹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효리. 거꾸로 해도 이효리를 좋아하셨구나.
근데 저희 이게 뭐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희 대표님이 정말 좋아하셨거든요.
네.
누구를?
한 20년, 10년 전에 너무 좋아하셨대요, 이효리를.
네네네. 이효리 씨를.
그래서 내가 음악으로 성공해서 이효리를 꼭 만나겠다라는 일념으로 정말로요.
네네네.
그래서 짐 싸들고 대구에서 서울로 올라오셔서 공부하셔가지고 프로듀서 하셨잖아요.
오, 오, 대단, 이게 그렇게 꿈을 줍니다.
<laughs> 네.
진짜.
네, 진짜 대단하세요.
김형태 씨도 있으세요? 그런.